안녕하세요. 묘하개입니다. 오늘은 사랑스러운 강아지 녹두를 찾기 위해 제작된 영상입니다. 녹두는 보호자에게 가족과도 같은 소중한 존재입니다. 하루빨리 녹두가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여러분의 관심과 따뜻한 도움이 필요합니다. 2025년 1월 22일 녹두는 중구 다산동 두원 남산빌라 근처에서 실종되었습니다. 보호자분께서는 잠시 녹두를 두고 한눈을 판 사이 녹두가 사라졌습니다. 평소 사람을 잘 따르고 다정한 성격 때문에 낯선 사람을 따라갔거나 놀라서 멀리 이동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혹시 녹두를 보셨거나 녹두와 관련된 작은 단서라도 알고 계시다면 위의 연락처로 꼭 제보 부탁드립니다. 010-2654-4107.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녹두가 가족품으로 돌아가는 데 큰 희망이 됩니다. 녹두를 기억해주세요. 갈색 코, 눈물 자국, 발에 갈색 착색, 몸무게 약 7.5kg. 녹두는 누구에게나 다정하고 애교 많은 성격이라 쉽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. 혹시 주변에서 녹두와 비슷한 강아지를 보셨다면 꼭 연락 부탁드립니다. 동물보육원 탐정팀은 실종된 반려동물들을 찾아 가족과 다시 만날 수 있도록 돕고 있습니다. 실종 장소와 동물의 특징을 바탕으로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며 가능한 모든 방법을 동원해 단서를 수집하고 있습니다. 이 사랑스러운 강아지가 가족의 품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과 도움이 절실합니다. 묘하개였습니다.